안녕하세요. 서구 서대신동 이가 이백칠십팔 다시 이 엔스타상가 일 층 서대신역 이 번 출구 앞에 위치한 한별부동산에서 유월 십사일 기준 매물 정보를 알려드립니다. 먼저 매물 정보입니다. 대신푸르지오 일 차 백일 동 중층 백이 타입 매매 십억 오천만 원, 백삼 동 고층 백십오 타입 매매 십이억 원이고 마지막 매물 백오 동 중층 팔십사 씨 타입 매매 육억 칠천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은 단지 정보입니다. 구백오십구 세대 모두 여덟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주차 대수는 천백육십팔 대 세대당 일 점 이일 대이고 준공은 이천십팔 년 사월에 완료하였습니다. 입지 환경도 보겠습니다. 지하철 일 호선 서대신역이 도보 오 분 거리이고 케이티엑스 부산역 및 명지 아이씨, 서부산 아이씨가 인접해 있어 교통이 편리하고 구덕대티, 부산터널 등으로 중심가와의 빠른 연결이 가능하며 동아대병원, 탑마트, 롯데백화점 등 생활인프라 형성이 잘 돼 있고 구덕산, 아미산, 대신공원 등의 쾌적한 자연환경을 갖추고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. 마지막 학군 정보입니다. 부민초등학교가 사백칠 미터 거리로 가깝게 위치해 있어 안전하고 편리하게 통학할 수 있습니다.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대신푸르지오 대표 부동산, 한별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공오일 이사삼 육구삼삼 번으로 연락주세요.